Run, run, run.
아, 정신이 없구만. 이거는 반팔티구만. 제가 반팔티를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몇 가지 샀는데, 어, 이거는 또 따로 보내주셨나 보네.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 건 요거라서 저것도 컨텐츠에 또 참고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뭐 따로 소개해드려도 좋겠죠? 다 오면은 실착하고 제가 언박싱 하면서 제가 느끼는 생생한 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모자 산 거. 여름에 모자 사놓으면 가을에도 어, 착용할 수 있고, 제가 또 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모자를 굉장히 여러 개를 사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왜 안 보였지? 아, 이거는 그거예요. 플스. <laughs> 그냥 있으니까 좀 그래서, 예, 중국산 거치대 하나, 음, 야무지게, 음, 샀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보내주신 거네. 네거티브 쓰리. 와, 패키징이 진짜 잘 돼 있다. 이런 거를 잘하는 브랜드들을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신경 썼을까. <gasps> 와, 너무 예쁜데? 미쳤는데? 와, 이 브랜드 잘한다니까? 앞에는 송치에다가 여기는 벨트 버클 같은 걸로 포인트 주고, 안에 이제 또 박음질해서 네거티브 쓰리. 아, 전체 송치구나. 하, 송치가 좀 코디하기 어렵기는 한데 진짜 코디만 잘하면은 정말 정말 멋있는 제품이에요. 와, 이 신발 진짜 멋있다. 다른 컬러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걸로 갈아 신어야지. 유! 아, 이거는 르마니 형이 제가 이거 언박싱 리뷰한 거 보더니 사야겠다고 검인 걸로 샀더라고요. 근데 르마니 형 생일을 제가, 제가 친한 형이거든요. 친한 형 생일을 못 챙겨줘서 하나 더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 지금 정가나 정가 이하라서 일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포스트 미드만 좋아하신다면은 가성비가 진짜 요즘 같은 나이키 시장, resell 시장에서는 정말 괜찮은 제품이어서 한 번쯤 보시면 좋다. 스투시 나이키 콜라보. 예. 아, 그리고 이거 나눠줘야 되는데.
이거 스스므에서 제작한 바호스튜디오 스스므 콜라보라고 해야 될까? 서포터즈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팀원들 거 다 제작을 해서 이건 이 세상에 없는 하나뿐인 디자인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원래 있는 너바나에서 스스므 로고를 넣었어요. 이거는 판매되지는 않고요. 아마 이 팀원들 나눠주고서 몇 개가 좀 남을 거예요. 그래서 스스므 이벤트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너무 야한데?
<laughs>
이거 썸네일 써도 될까요?
그러면 골 한번 모아드릴까요? 흠!
어, 근데 썸네일로 대박이야. 어그로 개쩔어 이거. 이 목걸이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로 vlog 제목 짓자. 잘 착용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이야.
짠. 우와. 짠.
퇴사할 때 반납해?
네.
네. <laughs> 네. 지옥의 음료 아메리카노.
겨울님 식사하셨는데 어떤 거 드실 거예요?
저는 미국인이죠.
아메리칸.
저는 읽은 대로 발음한 거밖에 없어요.
봐봐, 여기가 네 글자 이후에는 이게 안 보여지잖아. 그러니까 우리를 배려한 거야.
아니 아니야. 그러면 아메리카라고 했어야지.
그러니까 아메리카노인데 칸을 어 우리를 배려한 거지.
어.
노가 되면 여기 옆으로 봐야 되잖아 우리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에 육백 원, 오백 원짜리 음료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근데 진짜 싸다.
뭐?
아직 인플레이션이 이게 겪지 않은 자판기인 거야 이건.
근데 왜 그러냐면 모텔 음료급 크기이기 때문이지.
매실이랑 레시피는 꼭 있잖아.
<laughs> 그래서 어떤 모텔을 간 거야?
자, 아메리카노 하면은 가수 누가 생각나죠?
뭐예요? 십 센티미터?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아메리카노 아닌데? <laughs> 딱 봐도?
그냥 먹어볼게요.
뭐야?
어, 근데 나름 느낌은 있어. 아메리카노 느낌은 아닌데
아 존나 뜨겁네.
그래도 뭔가 식구땡 느낌으로 괜찮아.
<laughs> 식구된 느낌이 뭐야? <laughs> 군대야?
우리가 다 늙었다는 증거지 이게.
어? 그러네? 아메리카노 아니네?
느낌 있다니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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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지 솔직히. 근데 여기 이름이 안 붙어있는 이 사백 원은 뭘까? <laughs>
근데 이건 뭘까요? 오늘 아메리카노 맛있어요. 저는 근데 지금 술에 취했고요. 술에 취한 장면은 못 담았는데 이거 너무 찍고 싶어서. 자판기 너무 추억이지 않습니까? 인정? 르만이 형이 선물 준대서 르만이 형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 힘들어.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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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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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야, 나와.
아, 이거 씨 어떻게 좀 해봐요, 맨날.
아, 콩 닫으면 돼. 들어와.
나 어떻게 남의 집에 쾅 닫아요. 저거 찐이에요?
뭐가?
비라인.
아니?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형님, 그 커피 하나만 갖다 사주세요. 커피? <laughs> 커피 하나, 커피 하나만 해주세요.
아, 왜?
커피 먹고 싶으니까요. 아니, 커피 그렇게 먹어야 돼요?
응.
드립으로?
어. 나 원래 커피 이렇게 먹어. 여기도 이제 이 년 살았는데.
연장했어요?
응?
연장할 거야?
아, 모르겠어, 지금. 좀 고민 중이야.
근데 그거 입은 거 팬티예요?
아니?
바지죠?
어.
요즘에 또 쇼팬츠가 유행이니까 또 쇼팬츠 입으셨네. 트렌드 세터네.
야, 쇼팬츠, 씨, 나 요식업 할 때부터 좋아했어. 몇 년 입었는데, 이거.
그거네. 로우라이즈네.
포르투갈 브랜드네.
포르투갈 쇼팬츠예요?
네.
상의는요?
상의요? 상의는 이제 West Coast Choppers라고 그 할리 타는 사람들 이제 좋아하는 브랜드. West Coast Choppers.
아이스로 주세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도 되게 친절한 사람입니다.
내리기 전에 이게.
아, 진짜? 내리기 전에 이야기했어야 돼요?
아, 그럼 아이스랑은 아예 내리는 방법부터가 달라.
그래도. 아, 진짜로?
음.
와, 삥타이거님한테 배운 거 그대로 써먹네.
사람이 이제 발전을 해야지.
쟤 왜 저러고 있는 거임? 앞발 저렇게 해가지고?
내가 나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거야. 어, 어.
저렇게 눈알 굴리면서? 근데 왜 앞발에다가 얼굴 저렇게 올려놓고 기다리냐고, 귀엽게.
귀여운 척 하려고.
귀여운 걸 어떡해. 귀여운 척이 아니라. 야, 하다 하다 이거 뭐냐?
그 구요민이 사준 거.
아, 레고 좋아한다니까? 얘는 레,
내가, 내가 구요민한테 레고 사달라고 했는데 <laughs> 이걸 보내준 거야.
얘는 레고의 레자도 모르는 애. 이건 레고가 아니야. 레, 레고지만 레고가 아니야.
그건 레고가 아니지. 그냥 블럭이지, 블럭.
<laughs> 그건 맞지? 제카?
어, 그게, 그게 브랜드인가 봐.
제카?
제카. 어.
잘 먹겠습니다.
어.
기어 나온다, 기어 나온다. 기어 나왔어요?
돌아가, 돌아가. 가.
진짜 나쁜 주인이다.
가, 가, 올라가.
자기는 이십 평짜리 집에서 살면서 강아지를 영 점 일 평에다가 가다 놓는 주인이 있다?
강아지는 흥분해서 좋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것은 안 좋은 이제 그런 버릇이 나오기 위한 그런 이제 시작 단계다.
음. 시작 단계다.
그 흥분을 통제를 잘 시켜줘야 돼. 이러고 있다 좀 이따가 나오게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좀 침착하다.
음. 다시 한번, 어, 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강형욱 선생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laughs>
<laughs>
방어를 잘하네. 헉, 러그 이쁜 거 사셨네요.
저 설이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
아, 진짜?
음.
저 비싼데.
어, 비싸.
사십 얼마 정도 하잖아.
사십팔만 원인가 뭐 그러지 않나?
음, 저거, 저 색깔은 괜찮더라고요. 초록색은 제가 깔아봤는데
네가 초록색 갖고 있는 거 아니냐?
전 저것도 갖고 있어요.
아, 너 두 개 다 있어? 하나 어디 있어?
네, 하는 사무실에 깔아놨어요.
아,
근데 저거에 대안이 없어. 저런 러그에 대한 대안이.
오, 없어.
어, 왜냐면 큰 러그 중에 고를 수 있는 게 딱히 없어.
어.
이거 움직여요?
아, 움직이지. 아니, 근데 이게 몇, 뭐, 몇 개가 있어. 근데 요거는 풀백이라고 해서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당기면 쭉 나가는 거 있잖아.
몇, 몇 개가 있어요? 음,
그건데 당겼다가 갑자기 내리면 탁 나가. 아니, 존나 멋있어. 이제 좀 비싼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은 막 안에 엔진이랑 핸들 돌리면 막 그런 것도 다 구동되고 막 맞추다 보면은 나중에 와, 씨, 개쩐다 약간 이런 느낌 있어.
음. 자랑 끝났어요?
음.
<laughs>
그래서 귀요미래도 자랑해.
귀염이네?
아, 저 귀요미가 진짜 짱인데. 아, 아, 귀요미가 짱인데.
아, 씨발.
<laughs>
<laughs>
저기 존나 많거든?
음.
근데 이거는 또 스턴트 시리즈야. 이렇게 밀면 이렇게 가.
우와!
어. 이거 밀면 이렇게 가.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면, 아, 어, 우와.
어.
야, 이거 진짜 귀엽다.
근데 귀엽지. 귀엽지 않냐? 이거 오리배. 이 신상이거든.
아, 이거 신상이야 또.
이게 이천이십이 년 신상이야. 일월에 나온 거.
아, 그렇구나.
응.
귀엽네. 근데 애들이 갖고 오는 게 딱 적당하고 좋다. 저 오늘 방송하려고 했는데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못할 것 같아요.
또? 네, 술 좀, 좀 그만 마셔.
그러니까 이게 일을 그만하든 술을 그만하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야, 이거 참아. 아, 아니 근데 좀 짧을지 어떨지를 잘 모르겠어.
어, 어, 또 어떻게 이런 생각, 제 목이 굵다는 말씀?
굵긴 하잖아, 니가. 야, 굵긴 해. 갑자기 내가 만들고 나서 너 줄라니까 갑자기.
원래 근데 요즘 이렇게 나가요? 비주류?
어, 요즘엔 그렇게 나가.
아, 근데 개 무겁네 이거.
중량이 졸라 많이 나가 이게.
야, 이게 다 은이라는 거 아니야.
은두 구이오가 아니라 구구구야. 그냥 순은이야, 순은.
근데 이거 호빈이는 해골을 떼달라고 했다면서요?
어.
귀여운 놈.
걔는 뭐 교회를 다닌다고.
좆됐는데?
아, 짧아?
할 수는 있는데
여유롭지 않아?
이게 아니야, 딱 맞아. <laughs> 왜, 왜 웃죠?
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야 될 것 같아.
다이어트 할 거니까.
아니? <laughs> 내가 다시 작업해서 갖다 줄게.
그럴래?
어. 아, 오 센티미터 더 늘려줄게. 그 남자 평균 사이즈야.
아, 이거 평균 사이즈구나.
<laughs> 아니, 몸이 두껍다니까.
밥이나 먹자.
밥을 먹자고?
저녁 안, 안 드세요?
우리 오늘 치킨 먹기로 했는데?
그 오백 씨씨 하나랑, 너 콜라 먹어? 콜라. 콜라도 하나 주세요.
근데 왜 맥주 오빠 것만 시켜?
<laughs> 아,
왜 자기 것만 시켜?
어? 왜 그랬어요? 너 술을 원래 안 먹는 사람이랑 삼 년 만나봐. 이게 버릇이지. 응. 아, 저희 맥주도 오백 하나 더 주세요. 약간 이런 보이는데 약간 눈이 너무 이쁘시잖아요.
밥 시켰습니다. 오프화이트가 또 나오네? 나이키 오프화이트 에어포스 원 미드? 내가 아는 에어포스가 아닌데? <laughs> 뭐지? 일단은 뭐 응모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선물 받은 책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이거든요. 옷을 좋아하면은 나이를 먹고 나서 뭐 형들이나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가구에 되게, 그리고 오브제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갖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면은 이런 것처럼 뭐 가위의 형태나 언제 몇 년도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이거 뭐 주전자, 이런 뭐 심지어 쪽가위, 그 다음에 이런 체어, 뭐 이런 것들이 나열된 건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심심할 때마다 맨날 읽는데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선물해준 친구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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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심지어 이런 것처럼 문고리 모양도 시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진짜 공부하지 않으면 세상을 살면서 알아가기가 좀 어려운 것들이라서 이런 게 진짜 좀 공부가 아닌가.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한, 일상생활 속에 있는 것들에 대한 공부. 이렇게 보비 트롤리도 있네. 근데 저도 이 형태의 <laughs> 제품을 샀는데 저는 이게 되게 비싸게 주고 샀다고 생각해서 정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원래는 더 비싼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갖고 있긴 한데 저거는 그래서 진짜가 아닙니다. 샀으니까 갖고는 있는데 나중에는 진짜를 돈을 더 주고 제대로 된 가격을 주고 소비할 생각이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냥 샀는데 알고 보니까 오리지널이 있었고, 심지어 이런, 이런 냄비도 있어. 다 어딘가에 시작이 있단 말이야. 음, 저도 앞으로 이런 걸 보면서 옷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가구 같은 경우에도 여태 동안 모르고 산 것들이 많으니까 모르고 사는 것, 어, 이런 것들을 좀 피하자, 이런 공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